안녕하세요. 피부 전문가 나니입니다. 영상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오고야 말았습니다.
가을 오면서 슬슬 오돌도돌 올라오고 각질 일어나고 속건조 올라오시는 분들은
눈을 뜨고 고개를 들어주세요. 너무 가벼워도 안 되고 조금만 유분기 많아도 안 되고 항상 유수분 중간에 퍼펙트한 밸런스를 찾아서 써야 하는 어려운 예민 보스 수부지 피부, 이런 분들을 위해 오늘 뻔한 거 말고 개기름은 없어지고 수분은 채울 수 있는 수부지 속건조 필수 성분 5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나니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와 함께 바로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수부지 속건조 구원 성분 페트롤라튬입니다.
세라마이드 이런 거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뭐 petrol 뭐? 이러고 계시죠?
여러분 그 바세린 알죠? 바세린이 페트롤라튬 또이또이. 한참 우리 유튜브에 막 단돈 3,000원이면 피부가 좋아집니다, 피부과 안 와도 됩니다, 이런 영상이 막 유행하면서 페트롤라튬이 갑자기 빵 뜬 적이 있었는데, 피부 전문가인 제가 봤을 때 네, 맞아요. 페트롤라튬은 정말 사기급 치트키입니다. 얘만큼 수분력을 잘 가두고 있는 성분 진짜 찾기 힘들고요. 제가 실제로 10년 넘게 피부 전문기관에서 근무를 했던 피부 실장이잖아요. 거기에서도 페트롤라튬은 정말 많이 썼던 성분이에요. 속건조 안 잡힌다고 수분 앰플만 여기저기 떠돌고 다니시는 분들 있죠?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밀폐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여러분 피부가 건조한 거예요. 우리 피부에 앰플 에센스 단계에서 수분 보충을 충분하게 해주고 페트롤라튬 기름막을 씌우잖아요. 건조함이 싹 잡히고 각질 들뜨는 거 보질 못해. 저 같은 경우는 악건성은 아니고 수부지 피부여가지고 부분적으로 건조한 부위에만 간헐적으로 페트롤라튬을 발라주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근데 그 대신 주의사항을 안 지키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트러블 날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 모공이 작아가지고 기름이 잘 안 나오는 부위에만 쓰세요. 이거 끈적이고 완벽한 기름 덩어리예요. 이렇게 피지가 나오는 곳에 오히려 피지가 저류해서 트러블이 더 나요. 아예 막 피지 분비량이 없는 악건성이신 분들은 얼굴 전체적으로 도포해줘도 괜찮은데, 저 같은 이런 수부지인 분들은 모공이 거의 없는 이런 U존이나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눈가 쪽 여기에만 얇게 도포해주시고 끈적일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저녁에 쓰세요. 두 번째, 바세린 단독으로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 1,000원으로 피부가 좋아진대 하고 바세린만 바르는 분들은 없죠. 여러분, 바세린은 밀폐 기능 외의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바세린을 덮기 전에 이미 수분 공급이 되어 있어야 그 수분들을 바세린이 가둘 수 있는 거예요. 페트롤라튬 바세린이 석유를 정제하면서 나온 막 발암물질이다 이런 이야기도 많은데, 솔직한 저의 좀 소견을 드리자면 우리가 현대사회에 사용되고 있는 페트롤라툼 같은 경우는 고도로 정제되고 또 정화가 된 성분이기 때문에 저는 피부에 사용하는 거 전혀 무방하다고 봅니다. 피부를 보호하는 목적으로 위한 미국 FDA 승인을 받은 성분이기도 하고요. 얘가 분자 크기가 거의 한 20인가 50인가? 한 그 사이쯤 되는데 되게 크고 복잡한 구조거든요. 되게 뚱뚱해요. 어차피 우리 피부에 발라도 피부 안으로 흡수가 될 수 없어요. 두 번째, 속건조에 뻔하지만 뻔하지 않은 바로 그 성분! 히알루론산입니다. 히알루론산은 제가 너무 오랫동안 애정하고 있는 성분 중 하나여서 이미 제 영상에서도 자주 이야기를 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성분입니다! 하고 제가 성분 영상까지 만들었었잖아요. 히알루론산은 특히 피부가 예민하거나 속건조, 겉건조, 그냥 이 세상 건조함 내가 다 갖고 있다 하는 분들이나 건조함 때문에 막 오돌도돌 좁쌀 트러블 같은 거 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은 성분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조금 전문적인 영역이긴 한데 우리 피부는 비단 또 피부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조직들은 원래 우리 피부 안에 있는 물질과 유사한 성분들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크게 일으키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엄청 예민한 피부야. 근데 우리 피부 안에 원래 조성되어 있던 물질이 아닌 애들이 들어오려고 하면은 피부 안에서 너 누구야? 이러면서 막 낯가리고 거부 반응 일으키고 이러거든요. 그게 우리 피부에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뒤집어짐 같은 건데 히알루론산 성분 같은 경우는 원래 우리 피부 안에 갖고 있는 물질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 피부가 딱 인식을 했을 때 아, 너 원래 있던 애지? 이러면서 막 거부 반응 일으키거나 하지 않는 거죠. 제가 12년 동안 피부과에 근무를 하면서 좀 보니까 실제로 히알루론산 화장품이 민감 피부에 거의 부작용이 없었고요. 특히나 이 히알루론산 성분 같은 경우는 그냥 물 먹는 스펀지 있죠. 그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기 몸집에 무려 1000배가 넘는 수분을 쭉 끌어당기는 스펀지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미 제 영상 많이 보신 이들은 알겠지만 저도 히알루론산 성분을 굉장히 달고 다니는 타입이랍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휘뚜루마뚜루 굉장히 잘 쓰고 다니는 히알루론산 크림 하나 추천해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이니스프리 그린티 히알루론산 수분크림 광고예요. 여러분, 지금 같은 가을에 바르는 스킨케어는 솔직히 끈적이거나 무거운 거는 싫은데 그렇다고 너무 가볍거나 덜 촉촉한 거는 싫고 그럴 때 딱 중간에서 유수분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아이들이 이 그린티 크림이었어요. 제가 거의 한 달 좀 안 되게 데일리로 사용을 했었는데 속건조가 굉장히 잘 잡히고 산뜻하게 마무리돼서 개기름 때문에 반짝이는 게 아니라 속에서부터 물광이 차올라서 피부가 반짝이는 느낌을 주는 그런 크림이었어요. 그리고 흡수가 너무 빠르게 되는 거예요. 많이 두드릴 필요도 없어. 그냥 바로 다 흡수돼서 제가 이 아이들을 꾸준히 써보면서 느낀 느낌은 한마디로 딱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산뜻하고 촉촉하다. 제가 얘네 안에 성분을 분석을 해보니까 제가 아까 말한 피부에 실제 있는 또 다른 아이인 아미노산 또 함유하고 있는 뷰티 그린티라는 추출물과 가장 메인인 5종 히알루론산을 넣어서 촉촉했던 거고요. 얘네가 이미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제제제제제제 구매를 했던 이니스프리의 대표 수분 평정 크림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외부 자극으로 인한 붉은기를 완화시키고 쿨링 효과도 있어가지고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제가 이거 써보면서 잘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브러쉬를 사용해서 두껍게 펴바르고 자면은 그냥 슬리핑 팩이에요. 슬리핑 팩. 슬리핑 팩 그러니까 굳이 따로 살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보들보들하고 반짝여서 화장하기 전날에 이렇게 하고 자면은 다음날 화잘먹 피부 쌉 가능. 보습이 100시간 지속되는 크림이라고 하는데 뭐 제가 써봤을 때는 수분감이 오래 유지가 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이니스프리 그린티 크림이 원래는 이렇게 단지형이었는데 고객들의 요청에 힘입어서 이렇게 튜브형이 나왔다고 해요. 니들 원래 저 이렇게 단지형보다는 튜브형 좋아하는 거 아시죠? 얘네가 솔직히 양 조절도 쉽고 평소에 가방에 쏙 넣고 다닐 수 있어서 저는 솔직히 이 아이가 좀 더 손이 많이 가긴 하더라고요. 거기에 한 번 더 고객들의 요청에 힘을 입어서 훨씬 더 오래 쓸 수 있는 이렇게 대용량 튜브형 80ml도 나왔다고 해요. 우리 속건조 고민인 니니들은 세 개 중에 나에게 딱 맞는 그린티 크림으로 한번 써보시길 바래요. 그러나 이니스프리도 피해갈 수 없지. 단점! 저녁에 한 번만 바르고 자면은 좀 가벼워요. 산뜻한 느낌이 저녁에는 솔직히 가볍게 느껴져가지고 저는 좀 아쉬웠어요. 잘 때는 제가 아까 얘기해드렸던 것처럼 슬리핑팩처럼 두껍게 바르고 자셔야 돼요. 자, 두 번째에 이어서 세 번째, 네 번째는 한꺼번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세 번째 호호바 오일, 네 번째 스쿠알란 오일입니다.
나는 조금 더 딥한 보습감을 느끼고 싶은데 막 페트롤라툼처럼 끈적거리는 건 싫어.
하시는 수부지 피부나 건성 피부 같은 분들은 자, 호호바 오일이나 스쿠알란 오일로 가시면 됩니다. 페트롤라튬보다는 당연히 얘네가 조금 더 비싸기는 한데요. 여러분, 비싼 값을 합니다. 페트롤라튬에 비해 모공을 막는 것도 현저히 적고요. 앞에서 제가 피부 속에 원래 갖고 있던 물질들이 거부 반응이 훨씬 더 적다고 했잖아요. 스쿠알란이랑 호호바 오일 둘 다 실제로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피지 보호막이랑 유사한 화학 구조를 갖고 있거나 좀 비슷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예민한 분들, 민감한 분들도 진짜 거리낌 없이 쓸 수 있고요. 쉽게 산화가 되지도 않고 또 안정적으로 쓸 수 있어서 저는 페이스 오일을 고를 때 무조건 호호바 오일 아니면 스쿠알란 오일을 써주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마지막 성분은 판테놀입니다. 제가 앞선에 밀폐를 해줄 수 있는 성분들 많이 이야기를 했고, 솔직히 피부 전문가로서 제가 생각하기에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화장품 기술력 중에 저는 판테놀이 top이라고 생각해요. 판테놀의 가장 메인 역할은 수분을 날아가지 못하게 잠가주고 그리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가 화장품 제품명으로 볼 때 막 뭐뭐뭐뭐뭐뭐 B5 뭐뭐뭐 뭐 덱스판테놀 뭐 판테놀 이런 식으로 화장품에 적혀있을 텐데 얘네가 다 판테놀이 들어간 아이들이에요. 판테놀이 우리 피부 안에 흡수되면서 pantothenic acid라는 아이로 바뀌게 되는데 얘네가 coenzyme A의 가장 핵심적인 성분이거든요. coenzyme이 어찌고 뭐 acid가 어찌고 뭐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coenzyme A라는 아이가 세포에 에너지를 줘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피부 세포들이 움직이기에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다 맞춘 퍼즐 조각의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냄비에 물을 끓일 때 99도까지는 물이 끓지 않지만 딱 100도씨가 되는 순간 물이 끓기 시작하잖아요. 그 1도를 채워주는 게 coenzyme이고 그거를 도와주는 것이 바로 판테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가을철 속건조를 잡는 피부 전문가가 선택한 5가지 성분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뷰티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